2021년 3월 9일 화요일 사순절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동참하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매일 주님을 닮아가는 사순절이 되게 하옵소서. 이번 주 에너지 금식에도 열심히 동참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32절 말씀, 탕자의 비유로 알려져 있는 이야기입니다. 좀 말씀이 긴데 언제나 읽고 묵상해도 늘 샘솟는 영적 깊이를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기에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에게 가까이 몰려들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투덜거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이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 재산 가운데서 내게 돌아올 몫을 내게 주십시오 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살림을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제 것을 다 챙겨서 먼 지방으로 가서 거기서 방탕하게 살면서 그 재산을 낭비하였다. 그가 모든 것을 탕진했을 때에 그 지방에 크게 흉년이 들어서 그는 아주 궁핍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그 지방의 주민 가운데 한 사람을 찾아가서 몸을 의탁하였다. 그 사람은 그를 들로 보내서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좀 먹고 배를 채우고 싶은 심정이었으나 그에게 먹을 것을 주는 사람이 없었다. 그제서야 그는 제 정신이 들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꾼들에게는 먹을 것이 남아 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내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말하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서 그에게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를 벌였다. 그런데 큰 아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오는데 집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음악 소리와 춤추면서 노는 소리를 듣고 종 하나를 불러서 무슨 일인지를 물어보았다. 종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돌아온 것을 반겨서 주인 어른께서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 아들은 화가 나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를 달랬다. 그러나 그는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이렇게 여러 해를 두고 아버지를 섬기고 있고 아버지의 명령을 한 번도 어긴 일이 없는데 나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즐기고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서 아버지의 재산을 다 삼켜버린 이 아들이 오니까 그를 위해서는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아버지가 그에게 말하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런데 너의 이 아우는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으니 즐기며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멘. 예, 굉장히 유명한 비유이고 또 중요한 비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고 있고 또 인간 존재도 이렇게 잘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신비 중에 하나는 우리의 상황 또 우리의 어떤 영적 깊이에 따라서 읽을 때마다 그 메시지가 계속 새롭게 또 다르게 깊이 있게 다가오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되는데, 오늘도 제가 묵상하는 가운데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몇 가지 은혜가 있어서 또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 어떤 비유를 하게 되는 상황이 있는데요. 비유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어떤 상황에서 누구에게 하는가가 이 비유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또 역할을 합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세리들과 죄인들이 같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려고 모여들었고, 바리새파 사람과 율법학자들은 같이 있는 걸 보니까 또 이렇게 막 뒷골이 땡기면서 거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들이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이 사람이 죄인들을, 예수님을 말하죠. 죄인들을 맞아들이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그때 예수님이 누구 들으라고 하는 얘기일까요? 그렇죠. 바리새인과 율법 학자 들으라고 빗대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뭐 이야기는 다 너무 잘 아시는 이야기죠. 예, 둘째 아들이 이제 재산을 좀 달라. 나 이제 떠나겠다. 근데 이 당시 유대 풍속에는 그 상속은 아버님이 돌아가셔야 상속을 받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 전에 달라고 하는 건 상당한 불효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배은망덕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둘째 아들 몫을, 큰아들 몫을 따로 떼어 주었더니 둘째 아들이 냉큼 그걸 가지고 이제 신나게 자기 욕망에 따라 살아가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거지가 되어 버립니다. 그 전에 이건 표준 새번역 성경인데요. 여기 17절에 이것이 오늘 저에게는 깊이 와서 박힌 말씀인데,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예, 제정신이 들은 제가 야생마 이야기를 요즘 계속 이렇게 좀 마음에 담고 있는데, 야생마가 길들여지는 과정이 그 당나귀에 묶어놨을 때 자기를 포기하는 순간 길들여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안식일의 영성에서는 우리의 가치관이 세상적인 가치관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바뀌는 그 순간, 그런 전환점이 내가 죽는 순간이라는 그런 은혜를 요즘 경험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laughs> 이 정신이 든 거죠. 번쩍. 이게 내 욕망대로 살아가는 게 행복인 줄 알았더니 내가 이제 거지가 되었구나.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꾼들에게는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이거 약간 좀 영적으로 좀 바라보면 여기서 어떤 물질적인 어떤 부라기보다 하나님에게는 언제나 풍족한 것이 있는 거죠. 부요한 것이 있고. 그러나 내가 추구하고 나의 열심을 가지고 내 욕망을 따라가면, 우리는 돈이 많으면 그것이 부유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 어떤 인간적인 그런 사고방식으로는. 근데 그것을 경험해 보면 거기는 항상 목마르고 만족이 없죠. 그런데 이제 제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진짜 하나님 안에서만 만족함이 있고 하나님 안에서만 부요함이 있음을 깨닫는 거죠.
이 전환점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속으로 다짐하죠. 아, 내가 이제 진짜 죄인이라고 아버지에게 고백을 해야겠다. 그런데 아버지가 뜻밖의 기쁘게 맞아 주십니다. 그리고 잔치를 벌여주시죠. 그런데 또 한 가지 또 문제가 또 발생해요. 이 큰아들이 집안에 이제 막 잔치가 벌어지는 걸 보고 자초지종을 종에게 물으니까 둘째가 돌아와가지고 아버지가 너무 기뻐서 송아지를 잡았다고 하니까 또 뒷꼬리 땡겨서 열받는 거예요. 지금 그 바리새인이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이 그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같이 있는 걸 보니까 똑같은 상황인 거죠. 뒷꼬리 땡기면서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막 화를 내죠. 저런 쓰레기 같은 동생 왔다고, 나한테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그런 송아지를 잡아주느냐 막 이제 아버지한테 발끈해가지고 이제 대들게 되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야, 내 아우가 죽었다 살아났는데 잃었다가 내가 되찾았는데 이게 얼마나 기쁘냐 하면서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전해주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둘째 아들은 방탕한 죄인이고 큰아들은 경건한 죄인이다. 이 두 가지를 좀 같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큰아들이나 둘째 아들이나 다 죄인인 거예요. 다 아버지를 떠나 있는 상태인 것이죠. 그 방탕한 죄인 둘째 아들은 몸이 먼저 떠났죠. 몸과 마음이 떠났다가 제정신을 차리고 이제 몸과 마음이 같이 돌아왔어요. 진짜, 진짜 마음으로 돌아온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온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경건한 죄인은 몸은 함께 있는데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마음이. 이게 신앙의 굉장히 무서운 함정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몸, 행함으로 자꾸 나가는 거죠. 하나님, 내가 뭐 예배도 드리고 십일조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전도도 하고 제가 봉사도 다 하고 저 다 했습니다. 자꾸 이 몸으로 행함으로 자꾸 하나님께 들이대는 거죠. 저 다 했는데요. 근데 정작 마음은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다 자기 의를 위해서. 하나님이 계속 바리새인을 질책하는 이유가 그거죠. 자기 의를 위해서. 보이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이게 신앙의 열심히 주는 위험성이고 함정일 수 있습니다. 몸은 있는데 마음이 없어요.
진정한 회개는 몸과 마음이 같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과정이죠. 이것이 저는 신앙생활의 여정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때로는 둘째 아들처럼 이렇게 빗나가가지고 떠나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진짜 정신을 차리고, 야, 하나님이야말로 거기에 진정한 부요함이 있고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구나라고 아버지께 돌아간 방탕한 죄인이 있고, 신앙생활은 열심히 해요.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봉사 최선을 다하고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그런데 마음은 하나님께 가 있지 않은, 몸만 하나님께, 몸만 성전에 있는, 그리고 자기 의가 때로는 자기 교만이 가득 찬 경건한 죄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몸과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죄인의 <laughs> 여정을 계속 반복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사순절에 주님께 몸도 돌아가고 마음도 돌아가서 진정으로 주님 안에서 진정한 풍요와 안식과 평안을 누리는 복된 신앙 여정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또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또 같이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는 방탕한 죄인인지 아니면 경건한 죄인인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이 둘째 아들처럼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사순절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뭔가 신앙적인 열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지만 내 마음은 또 영 딴 곳에 가 있었다면 우리의 마음도 정신을 차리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안식과 평안과 기쁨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돌아올 때, 주님 안에 머물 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에 우리 모두가 다 주님께 돌아가는 놀라운 기적이, 은혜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